이걸 해보려고요. 당이 gold final kill effect이기 때문에 final kill effect 넣어드려 한번 가볼게요.
바로 저녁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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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날카를 사러 집으로 왔습니다. 편집러가 아니기 때문에. 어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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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깜짝아. 어 살았습니다. 와, 빨리 다갑을 맞춘 다음에 자르도록 하겠습니다. 라고 할 뻔, 일할 뻔, 일할 뻔, 일할 뻔, 일할 뻔, 일할 일할 뻔.
뭐였지? 뭔 소리지? 뭔 소리지?
제가 바로 딱 다갑을 샀습니다. 이름 뭐냐? 제가 이름 바로 바로 바로. 오, 죽을 뻔했어요. 바로 죽고. 어이가 없네. 어, 나 뭐야? 어, 어, 나 죽는 게 더 빠르겠다. 아씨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니, 얘 뭔데? 아니, 얘 뭔데? 에이, 아씨. 얘는 쉽게 잡잖아, 봐봐. 아, 잠깐만, 조졌다, 진짜. 걔 떨고, 아, 펄 뭐야? 아, 망했다. 아. 근데 내 생각에 옐로우도 걔한테 죽었을 것 같아. 걔 너무 잘해. 뭐지, 방금 리치? 방금 나 납득 가능한. 아, 잠깐만. 네, 죽으세요, 너는. 쓰리, 투, 원. 아, 부족함. 우와. <laughs> 자, 간다. 침대 내꺼. 야, 안전하게 옵시하자. 어, 깨지겠는데, 진짜?
무지막지한 욕.
진짜 깨지겠는데? 아. 어, 야, 나 방어 안 했어. 어떻게 막았는 거야, 이거, 사야. 예, 안전하게 해야겠다. 무섭다. 자, 깔끔하게 밀고, 막고, 떨구고. 제가 딱 우리 집 가는 거 보고 갔죠? 바로 투냥점당 먹어줘. 쟤는 뭐 하는 애지, 얘는? 아, 저 들켰고요. 어.
이게 느려. 어, 제발 필요. 일로와, 일로와. 넌 끝났어 이제. 예. 자, completed. 어쨌든 challenge를 성공했답니다. 아, 과연 새로운 challenge가 생겼다 안 생겼다? 생겼습니다.